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아주 아주 먼 옛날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기로 결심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내려다보셨어요.
음, 이 세상이 너무 깜깜한걸. 빛을 만들어야겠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고 빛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빛을 만드신 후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었어요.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높고 푸른 하늘을 만드셨어요. 또 파란 하늘에는 하얀 뭉게구름도 만들어 놓으셨어요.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었어요.
천하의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났어요. 하나님은 물이 모인 곳을 바다, 물이 없는 곳을 땅이라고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셔서 아주 흐뭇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땅에는 작은 냇물, 호수, 강을 만드시고 넓은 땅에 식물도 만드셨어요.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었어요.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뉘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시간, 날씨, 연도를 이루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큰 광명을 만드셨는데 큰 광명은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은 밤을 주관하게 하셨어요. 그 광명들이 바로 해와 달이랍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별들도 만드셨는데 얼마나 예쁘게 만드셨는지 하나님도 보시고 깜짝 놀라셨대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었어요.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 하라. 땅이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나님께서는 물에는 물고기들을, 하늘에는 새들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어요. 물고기들과 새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좋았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물고기들은 여러 바다에 충만하고 새들은 땅에 번성하도록 하셨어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었어요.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동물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들을 종류대로 내라.
하나님께서는 땅의 짐승들을 그 종류대로, 동물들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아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아주 멋있게 생긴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아담이었어요. 그리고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외로워 보여 아름다운 하와도 만드셨어요.
아담, 하와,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내가 너희에게 복을 내리노라. 이제부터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그것들은 너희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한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나님께서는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참 행복해 하셨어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었어요. 하나님은 일곱째 날이 되자 일곱째 날을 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만드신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이면 교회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랍니다.